빌레몬서는 뭐 잘 아시다시피 바울의 또 옥중서신 중에 하나인데 주제는 이제 연합과 동일시의 축복. 빌레몬서를 통해서 이런 좀 주제들을 좀 나누기 원하는데 이 빌레몬을 이제 받아줄 것을 간구하는 바울의 개인적인 이제 서신인데 이게 어떤 바울의 탄원과 간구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간구와 거의 뭐 동일한 어떤 내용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데, 그래서 이 바울의 간구와 바울의 섬김의 자세가 바로 그리스도와 동일한 모습을 보면서 이 바울이 종인, 그 당시 뭐 로마 시대 종은 물건들이고 죽일 수 있는 그런 이제 뭐 주인의 소유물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종인 오네시모가 자기 주인을 떠나서 그냥 떠난 것도 아니고 어떤 뭐 도둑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인의 물질을 탈취해서 이제 로마로 갔고, 로마로 가서 바울을 어떻게 만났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만난 가운데 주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어지고 또 새로운 신분을, 영적인 신분을 이제 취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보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자신의 생명을 드리신, 그러므로 우리의 신분이 참 얼마나 격상되어지고 높아졌는가 하는 것들을 이제 그림자를 볼 수 있는 내용이 이제 빌레몬서이기 때문에 이 빌레몬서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의미가 되게 참 높고 중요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실제로 빌레몬은 바울을 통해서 이제 구원받은 걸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빌레몬은 바울의 영적인 스승이고 또 영적인 빛을 진 사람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바울의 간절한 간구 오네시모를 주인인 빌레몬이 받아줄 것을 간청했을 때에 빌레몬은 흔쾌히 아마 이 오네시모를 받아들이되 종뿐만 아니라 종 이상의 그와 같은 사랑한 자로 받아줄 것을 사도 바울이 이제 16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아마 그렇게 해석이 보여지고, 또 아마 오네시모는 바울이 말한 것보다도 더 순종할 것을 이제 확신한다는 그 말씀을 21절에 말하고 있는데 아마 능히 그렇게 해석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천하고 천한 오네시모가 한 사람의 중보자인 바울을 통해서 어떻게 변화되어지고 쓸모있는 자가 되었고 유익한 자가 되었고 또 참 그의 신분이 얼마나 변화됐나 하는 것은 참 극적인 하나의 영화와 같은 내용들인데, 우리의 신분이, 우리의 그러한 모습이 오네시모와 똑같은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서 참 감사가 되십니다. 이와 같은 이제 바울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이 빌레몬은 어떠한 사람인가라는 것들을 이제 1절부터 쭉 7절까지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빌레몬의 이 가정은 쭉 보게 되면은 1절 후반절을 보게 되면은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 바울과 디모데의 동역자고 바울과 디모데로부터 사랑을 받는 그런 자였고, 또 그의 자매 압비아도 또 그의 아들 아킵보도 함께 병사되었고 또 골로새의 일꾼으로 이렇게 섬겼던 아킵보 모습을 보게 될 때, 또 빌레몬의 집에 있던 교회, 그 집에서 이제 모임을 가지면서 성도를 섬겼던 이 모습을 보게 될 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사랑이 얼마나 이렇게 헌신되게 하고 충성되게 하는가라는 것들을 보게 되죠. 특히 빌레몬의 이 신앙을 보게 되면은 4절에 항상 이제 바울이 빌레몬을 생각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는데, 그 감사의 내용이 뭐냐면은 참 놀랍죠. 뭐냐면 5절에 보게 되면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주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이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이제 모든 율법의 가장 첫 번째 강령이죠. 그죠? 이 빌레몬은 무엇보다도 정말 이 복음 안에서 주님을 진실로 사랑했고 정말 주님의 그 모든 말씀을 신실히 믿었던, 모든 말씀을 믿었고 모든 그 주님의 사랑을 누렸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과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바뀌어진, 우리가 바뀌어진 믿음을 통해서 동일하게 모든 성도에 대해서도 사랑을 나타내고 믿음을 나타냈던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앞단이 돼야 성도 혹은 일부분 내가 뭐 좋아하고 나와 코드가 맞는 그런 성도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에 대한 빌레몬의 사랑을 나타냈고 또 믿음이 믿음을 나타냈던 이와 같은 또 빌레몬의 참으로 어떤 신실한 그와 같은 믿음 뿐만 아니라 이 사랑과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사랑과 믿음이 성도들에게 내 믿음의 교제를 하게 되는데 6절에 보게 되면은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그래서 이 빌레몬의 이 믿음의 교제, 또 이제 홈정역에는 뭐냐면은 믿음 안에 들어온 일, 그 일, 믿음 안에 있는 그 자체가 성도들로 하여금 모든 이게 이제 선이 되는데 그냥 선되지만 다른 번역이나 킹제임스 버전에는 모든 선을 알게 한다 이렇게 됐거든요, 번역을. 그래서 이 빌레몬의 이 믿음 안에 들어와서 믿음 안에 나누는 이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성도들 가운데 있는 우리가 받았던 모든 주님으로부터 받은 그 모든 선한 일, 주님께서 하신 선한 일들은 이제 주님의 오심과 또 성육신과 또 그리스도의 삶과 죽으심과 부활과 하늘에 오르심과 다시 오심, 이와 같은 모든 복음의 모든 총체적인 하나의 말씀들이 할 수 있겠죠. 그런 우리의 죄 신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죄들에 대한 문제까지 다 처리하신 그런 모든 연합과 연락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 가운데 있는 주님께서 이루신 선이죠. 그러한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이와 같은 우리 안에 있는 이 주님의 위대한 착한 사역들을 알게 하고 알므로 말미암아 성도들에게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으로 교제함으로 말미암아 성도들 하여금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는, 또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이제 완전하게 하는. 그래서 다른 성경에는 모든 선한 일을 아는 지식에서 효력이 발생하도록 하는 이와 같은 사역. 그래서 믿음의 교제가 정말 중요한 거죠. 그냥 우리가 어때서 믿음 없는 교제를 할 때가 많죠. 불평의 교제. 또 어떤 면에서는 어떤 성도가 바르지 못한 길을 가게 될 때에 우리가 바른 믿음과 사랑 가운데 바른 믿음의 교제를 해야 되는데 잘못하면은 방치한다든지 아니면은 방종하도록 그냥 놔둔다든지 권면하지 않고 책망하지 않고 그냥 둔다는 것은 이제 믿음의 교제가 아니고 사랑이 없는 증거죠.
그래서 우리는 바르지 못한 길을 가는 성도가 있다면 사랑 가운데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이루신 그 위대한 선한 일들이 무엇인가, 사랑이 무엇이고 은혜가 무엇인가를 알게 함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이와 같은 주님을 아는 지식이 실제로 삶 가운데 효력이 발생할 수 있도록 이런 사역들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들을 보게 되시고, 이와 같은 이제 믿음의 교제뿐만 아니라 더 이 빌레몬의 중요한 사역이 뭐냐면은 7절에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게 보면은 이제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다. 이 헌병적이라는 뭐냐면 어떻게 번역하냐면은 7절에 보게 되면은 형제여 이는 너로 인하여 성도들의 마음이 새 힘을 얻었기 때문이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사랑의 교제와 믿음의 교제가 성도들로 하여금 빌레몬의 사랑이 성도들로 하여금 마음이 새롭게 새 힘을 얻는 영성이나 리프레시 돼요. 리프레시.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고 리프레시 한다는 것은 뭐냐면 상쾌하게 하고 새롭게 하고 기운이 나게 하고 활기를 띠게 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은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의 힘이 이만큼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 빌레몬의 성도를 향한 이와 같은 사랑의 말미암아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이 성도로 하여금 활력을 주게 하고 기쁨을 주게 하고 또 주님을 향해서 기운나게 하는, 그래서 성도의 사랑이 너무나 참 사랑스러워 되시고, 이 사랑, 이 성경에 보면 성도를 온전케 하는 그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연합이고, 또 연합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서로 간의 사랑, 이 사랑이 온전하게 뛰는, 온전하게 하는 띠라 그랬거든요. 그 사랑이 우리를 완전하게 하고 연합이 우리를 완전하게 하는 이와 같은 두 가지 중요한 하나의 요소를 보게 되면서 성도 간의 사랑, 또 연합 가운데 나누는 이와 같은 거리낌이 없는 고집 없는 사랑이 얼마나 성도로 하여금 기쁨이 되고 힘이 되는가. 그것은 이제 물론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겠죠. 또 가족 간에도 마찬가지고, 더 나아가서 성도 간의 사랑, 더 나아가서 이제 이웃에 대한 사랑까지 다 넓어질 수 있겠지만은, 이와 같이 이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 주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 성도를 향한 사랑과 믿음이 이토록 참 너무나 아름답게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를 보게 되면서, 이것은 그러면 빌레몬의 믿음의 기초가 무엇이냐, 사랑의 기초가 무엇이냐, 바로 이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주신 그 은혜, 우리를 받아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이제 사랑과 믿음이 표현된 것을 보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가 어떻게 나타났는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 빌레몬의 종인 오네시모의 일을 통해서 간구하고 있는 이제 주님께서 하나님을 향해 간구하고 있는 그와 같은 이제 모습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8절을 보게 되면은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지만은, 명령할 수 있지만은 도리어 사랑으로 간구하는데, 그 간구는 뭐냐면은 갇힌 자 중에 난 아들 10절에 오네시모, 갇힌 자 중에 난 자녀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는데, 그가 전에는 11절에 무익했지만은 이제는 내게 유익한 자가 되었다. 또 어느 정도 유익한 자가 되었느냐? 12절에 그는 나의 심복이라. 심복은 밑에 주석에 보면 심장이 돼요. 심장. 내 심장이고 내 오장육부와 같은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이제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재산을 훔쳐서 달아나는 이와 같은 참 무익한 자였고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자였지만 이제 복음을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충성되게 바울을 섬겼는가. 그래서 유익하게 되었고 나의 심장이라 할 만큼 너무나 참 충성된 형제인데, 종에서 뛰어난 형제인데, 이와 같은 이제 변화된 신분, 또 변화된 이와 같은 이제 그 유익함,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에 다가오는 이와 같은 이제 그런 변화를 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이제 심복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오네시모를 내게 머물고 바울 자신에게 머물러 두게 하고 싶지만은 13절에 그러나 대신 내 대신에 나를 섬기고 싶지만은 14절에 다만 이 빌레몬의 승낙이 없이는, 왜냐면 네가 주인이기 때문에, 이 오네시모의 주인이기 때문에 주인의 승낙 없이 이와 같은 섬김을 받기를 원치 않는다. 이런 이제 죄가 있다면은 죄를 실질적으로 행동에 옮겨서 회개하게 하는 이런 이제 일들을 이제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오네시모가 그냥 기도로 하나님, 제가 빌레몬 주인에게 죄를 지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땡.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제 가서 자기 죄를 고하고 자기가 탈취했던 주인의 재물에 대해서 자기는 갚을 능력이 없지만은 18절에 바울이 대신 변제해 주겠다는 말하고 있거든요. 18절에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에 대해서는 말하지 아니하노라. 이 빌레몬이 탈취한 도둑질한 이 물건에 대해서, 재물에 대해서 내가 계산해 주겠다. 주님 우리 죄를 대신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들이심으로, 피를 흘리심으로 이제 우리의 피값을 지불해 줌으로 다 이루셨다. 이렇게 이제 요한복음 19장 31절처럼 다 이루심으로 우리 모든 죄에 대해서 계산해 버림으로 말미암아 빚을 다 청산해 버리는 이와 같은 주님의 십자가의 사역을 또 그림자를 보게 되시고, 이 어떤 의미에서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할 수 있겠죠. 선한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이 유대인을 보호해주고 또 치료해주고 또 말에 낙타에 나귀 태워와서 여관에 가서 그를 맡기고 두 배가 더 들면 내가 올 때에 다 계산해 주겠다. 이제 주님의 이 사랑의 희생과 헌신이죠. 주님께서 온전히 이 우리의 불의한 죄값을 불의를 행하였고 죄를 지었고 또 죄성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그 형벌을 받아야 했던 모든 빚을 주님이 대신 자신의 육체의 생명을 들이심으로 다 청산해버리고 계산해버리는, 다 이뤘다는 말이 이제 다 계산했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다 계산, 주님, 우리의 죄를 주님이 품으시고 대신 그 품으신 사랑을 우리에게 의로 다시 되돌려 주시는, 그러므로 이제 뿐만 아니라 빚진 것을 다 갚아주실 뿐 아니라, 이것은 이제 19절에 보면 친필로 쓰는 것은 뭐냐면 보증이거든요. 보증. 이 편지 자체가 보증이거든요. 그래서 보증을 내가 서겠다. 이건 좀 위대한 바울의 사랑인데, 실제로 바울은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실질적으로 말로만 고린도전서 13장을 쓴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한 거죠. 빌레몬도 마찬가지예요. 빌레몬도 바울로부터 받은 이 사랑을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이 넘쳤고, 또 바울을 통해 구원받은 오네시모도 말로만 섬김이 아니라 정말 바울의 심장이 되는 정도로 온전히 사랑을 섬겼던 이와 같은 사랑이 우리를 살리게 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활기차게 하고 이렇게 그다음에 사랑이 모든 것이 참 사랑인 것을 보게 될 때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같이 자신을 드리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바울로 하여금 오네시모로 하여금 빌레몬으로 하여금 피차 섬기게 하는 그 원동력이 사랑인 것을 보게 될 때 이와 같은 바울의 이 섬김의 모습이 주님의 섬김의 모습과 동일한 모습이고, 그리고 실제로 이 모든 그 서신서에 보게 되지면은 교리가 나오고 교리에 맞는 삶이 나오는데, 실제로 교리도 중요하지만은 교리에 근거한 실천적인 삶, 사랑의 삶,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교리를 배우는 것도 참 정말 중요하지만은 교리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로마서 12장부터 우리의 삶을 드리고 그 다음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이 일을 위해서 실제로 교리가 필요한 것을 보게 될 때에 우리가 말로만 하는 신앙이 아니라 실제적인 실천적인 신앙이 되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살아내는 삶이죠. 그리스도를 살아내는 삶. 사랑하고 아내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또 직장에서 상사의 말에 기쁨으로 순종하고 또 부모에게 모든 일에 순종하고 또 자녀에 대해서 짜증나지 않도록 잘 돌보고 아내는 남편을 사랑하고 이런 것 같아요. 이것은 그냥 뭐 교리적인 주님의 그 진리 안에서 나오는 자연적인 열매거든요. 이와 같은 그리스도인의 이 사랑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 얼마나 놀라운가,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이 사도 바울이 이 오네시모를 하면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16절에 보게 되면은 16절 이후로는 오네시모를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종 이상으로 대하라. 얼마나 사랑받는 형제로 두라는, 사랑받는 형제. 이게 이제 얼마나 신분이 격상되는 거예요. 죄인에서 의인으로, 의인에서 형제로. 이게 참 종이 자기 주인하고 동등하게, 그 이상으로, 종 이상으로 사랑받는, 그냥 형제도 아니고 사랑받는 형제로 네가 받고 옆에 두라. 놀라운 신분적인 상승이죠. 뿐만 아니라 17절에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바울과 같이 하라는 거예요. 이건 어떤 빌레몬보다 더 높이 달라는 거죠. 이거 바로 그리스도와 연합으로 말미암는 동일시의 축복이죠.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일한 신분을, 동일한 축복을 하늘에 안침받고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이건 이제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를 영접하기를 오네시모 죄인인, 종인, 천한, 죽어도 관계없는, 팔아버려도 관계없는 그런 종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종 이상으로 형제로 사랑받는 형제로 두고 또 나를 대하듯이 영접하라. 위대한 신분적인 상승. 이거는 뭐 누구도 이렇게 할 수, 누가 이렇게 신분을 상승시킬 수 있을 수 없는 거죠. 네. 올라가고 올라가고 신분이 상승하고 상승하고 이 복음이 이처럼 우리 하여금 위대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20절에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 평안도 동일하게 7절에 보게 되면 동일한 리프레시입니다. 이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영접하게 될 때 이제 바울은 리프레시 되는 거예요. 마음이 상쾌하게 되는 거죠. 마음의 기쁨을 얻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들이 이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상쾌하게 된 거죠. 우리를 이제 거짓 없이 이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들을 온전한 기쁨으로 대할 수 있는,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는, 너무나 기뻐해서 어쩔 줄 몰라하는 그와 같은 대상으로 삼으신 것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과 희생의 대가로 말미암아 하나님도 리프레시 되고 우리도 리프레시 되고 모두가 리프레시 되는, 모든 만물이 회복되어지는 상쾌함을 얻는 이런 사역이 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이고 보혈의 능력이고 또 그 주님의 죽으심의 복인 것을 보게 될 때 어떤 바울의 어떤 모습을 통해서 21절에 보게 되면은 나는 내가 바울은 빌레몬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할 뿐만 아니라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 아노라. 참 놀랍죠. 네. 하나님의 이 연락을 받고 연합되고 동일시된 아들들은 더 하겠죠. 아버지 말을 하면 이거 하라 하면은 이것저것 다 하겠죠. 네. 이게 바로 사랑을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고 또 당연히 사랑의 힘이 이렇게 만든 거죠. 그리고 오네시모의 이와 같은 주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 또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과 믿음, 또 믿음의 교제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사역을 온전히 알게 함으로 말미암아 성도를 계속 격려하고 상쾌함 가운데 활기찬 성도로서 세워나가는 이와 같은 사역들을 보게 되면서 참 우리가 어떠한 또 자가 되어야 되고, 또 우리가 오네시모였는데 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우리가 격상된 신분과 연합된 신분 속에서 그리스도 사랑의 대상이 되고 하나님 사랑의 대상이 된 것을 우리가 묵상하게 될 때 늘 우리가 기쁠 수밖에 없죠. 항상 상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죠.
기뻐하라 하기 전에 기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떤 의미에서는. 여기서 우리가 받은 그리스도로 받은 그 축복이고 또 이와 같은 복을 받은 사람이라면은 마땅히 우리는 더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보다 더 많이 정말 사랑 가운데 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보게 되면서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이 빌레몬서를 통해서 교훈받게 됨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상 말씀을 마치고 또 마치겠습니다.